네, 저는 어제 시간에서 경남스틸을 들고 넘어왔고요. 삼천리는 어제 종가 베팅 개념으로 들고 넘어왔습니다. 경남스틸이 사 등주라 조금 걱정이 되는데 역시나 갭이 거의 안 뜰 것 같아요. 제가 매수한 가격 사천팔백육십오 원 부근에서 시작할 것 같고요. 전량 일단 매도 걸어 놓고
장 개시했습니다.
주문 접
매도 걸었고요. 사천구백 원 위에서 시작할 것 같으면 바로 취소할 거고요. 사천구백 원 밑에서 시작하면은 그냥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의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예상 추-, 체결 수량도 적고 힘이 약하다는 뜻이거든요. 이럴 때는 미련 없이 못 갈 것 같죠? 사천구백 원. 한 팔십 원 정도 시작할 것 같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
네, 경남스틸 전량 정리했습니다. 아쉽지만 일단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아, 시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좋았는데 사 등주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삼천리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자, 거래 지금 아홉 시 팔 분, 구 분 다 돼가는데 거래량이 없죠. 자, 여기서 호가 비었죠. 십만 오천오백 원에 매수 넣고 빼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프로, 프로그램 보이시죠? 방금 매도 나오는 거. 이게 프로그램이거든요. 삼천리가 거의 보면은 사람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거의 매매를 다 해요. 지금 오천 원까지.
주문 접수 완료.
네, 삼천리 지금 분할로 위에 쫙 매도 걸어놨고요. 아무래도 오늘 힘이 좀 약한 것 같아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프로그램 수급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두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량 매도 됐습니다. 이게 프로그램이죠. 네, 삼천리 지금 또 프로그램 이용해서 매수하고 매도 걸어놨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스물일곱 주 체결됐고요. 자, 두 주가 체결이 안 되고 있는데 여기서 체결시키는 거 보여드릴게요. 매수를 한 밑에 쪽에다가 넣었다가 넣으니까 바로 체결되죠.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프로그램이 체결시킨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문 접수 완료.
네, 유라테크 갑자기 장 직-, 끝나기 직전에 핫한데 오십 주 매수 건 거 체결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프롬파스트랑 같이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보면서 프롬파스트가 칠천 원 못 갈 것 같으면은 그냥 한호가 위에다가 매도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팔백 원 안 될 것 같고 한호가 위 칠백오십 원에 매도 걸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프롬파스트가 칠천 원을 못 뚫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유라테크 정리됐습니다. 네, 장 마감 됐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매매한 종목은 없었어요. 삼천리밖에 없었는데 이 종목에서 이 종목이 참 매력적이에요. 이게 한 호가 뛰기만 해도 수익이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달? 한 달 정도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오늘 일부 보여드렸고요. 이게 프로그램이 거의 사고팔고 하기 때문에 그것만 이용해서 잘만 잡으면은 수익이 나요. 그래서 참 매력적인 것 같으니까, 다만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소액으로 하고 있긴 한데, 아무튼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볼 생각이고요. 오늘도 틱뛰기부터 해가지고 뭐 여기서 몇천 원씩 먹고 만 원 단위 한 두 번 먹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금액이 더 컸으면 더 많이 나겠죠. 근데 워낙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라 조심스럽게 하다 보니까 크게는 안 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